오직 예수 마라나타. 오직 예수는 아는데 마라나타는 조금. 저는 평생 어느 때부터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말씀을 두 마디, 오직 예수 마라나타. 성경의 결론이거든요. 신구약 성경 맨 마지막 페이지 계시록 22장에 예수님이 똑같은 말을 세 번 반복하세요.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속히 오리니. 죄송합니다. 그 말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게 아람어로 마라나타예요. 네. 죄송합니다. 아침 밥을 제대로 먹었는데 목소리가 이렇게요. 저 좋은 자리 있는데도 제가 여기서 15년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가 편해서 여기다 썼습니다. 예. 아기 예수 탄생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 예수님을 만난 사람, 소문만 듣고 만나지는 못하는 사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루살렘에 있던 헤롯 왕, 제사장, 바리새인들, 예루살렘 주민들, 베들레헴 주민들, 나중에 소문만 들었지 예수님을 못 만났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있어요. 베들레헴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들었지만 믿는 사람이 있고 못 믿는 사람이 많아요. 우리는 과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인가? 아니, 2000년 전에 태어나신 예수님 우리 어떻게 만나? 그러나 천사의 소리를 듣고 베들레헴에 갔던 목자들, 베들레헴의 이 목자들의 말을 듣고 또 믿은 사람들, 또 많은 주의 종들이 전해준 그 말을 듣고 그 말이 목자의 또는 사람의 소리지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서 깨달아지고 믿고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자기 생각, 착각 속에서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체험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로마서 8장 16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다 했습니다. 나 예수 믿어, 나 예수님 만난 그 말이 아니고 실제로 예수님을 만난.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내 안에 계셔서 내 마음의 천국, 가정의 천국, 교회의 천국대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말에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이 말이 저절로 나오게 되고, 이런 환란이 이렇게 시작되니까 더 그때가 오는가 보다 하는 그런 감격. 정말 저 2020년 참 힘든, 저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저 나름대로 참 은혜스러운 시간. 왜? 나갈 일이 없고 할 일이 없으니까 앉아서 하는 일이 뭐예요? 성경 보고 기도하고 말씀 준비하고. 평생 목회를 했는데도 그때하고 달라요. 둘이 앉아서 예배 드릴 때마다 그 말씀이 새롭게 클로즈되면서 놀라는 거예요, 서로. 이게 저 이번에 기도 이렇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주하게 막 뛰고 하는데 그거보다도 정말 아기 예수의 탄생의 의미가 뭔가, 그걸 마음속에 고요히 간직하고 금년 한 해 감사하고, 내년에 또 오면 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죠. 이런 마음으로 조용하게 성탄절과 연말을 보내자. 저는 매년 기도를 그렇게 했는데 금년에는 더 진짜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찾아갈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더 집중적으로 이 말씀에 묵상할 수 있게 되어서 더 감사합니다. 자, 목자들이 예수님을 만났는데 비결이 뭔가? 그래서 오늘 아기 예수를 만난 목자들, 첫째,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당시 실력 있고 똑똑한 사람들 많았어요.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산헤드린 공회원들 뭐 대단히 많았습니다. 근데 그들은 너무 자기 일에 바빠. 스케줄이 너무 꽉 차 있어. 마음도 없고 시간도 없었어. 우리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너무 바쁘잖아요. 눈코 뜰 새 없다고 하죠. 그런데 이 목자들은 서민층입니다. 욕심도 없고 번거로움도 없고 그냥 맡겨진 양떼 몇 마리를 조용히 밤에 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양들이 그냥 자기 비즈니스 양이 아니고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그 어린 양, 제물로 드리는 그 양을 돌보는 사람들이었어요. 좀 다르죠. 그러나 뭐 월급이 많은 것도 아니고 뭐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별로 볼품없는 조그마한 일에 있는, 그러나 그 일을 하다가 천사를 음성을 통해서 아기 예수에 대한 말씀을 듣고 아기 예수를 만난 사람이었어요. 구약에 보면 모세가 40세부터 80세까지 뭐 했어요?
장인 집에서 붙여 살면서 목동했어요. 목동. 양쳤어요. 근데 200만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준비를 하시고 귀하게 쓰셨어요. 다윗은 어떻게요? 다윗도 8 아들 중에 막내로서 형들은 뭐 다 군대도 가고 블레셋 때문에 가고 있는데 집에서 양치다가 아버지가 심부름시켜서 갔다가 골리앗을 이기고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이 됐어요. 근데 이스라엘 역대 왕 중에 참 좋은 왕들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딱 한 사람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아니 그 양치던 뭐 다윗이 왕 됐겠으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왜? 말씀과 찬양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든지 우리도 가진 거 없고 뭐 알려진 거 없더라도 모세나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목동들 뭐 내놓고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아기 예수, 메시아로 구주로 우리 주님으로 오시는 이 예수님의 탄생을 맨 처음 들은 그 영광, 천사로부터 직통 받아가지고, 근데 그게 여기 보면은 그 앞에 부분에, 우리 아까 유진 목사 할 때 그 앞에 부분에서 천사의 소리를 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찾아갔어요. 가서 그 아기 예수 앞에 가서 이 말을 전해요. 마리아에게 그 있는 사람 다 전해서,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그냥 건성으로 들었는데 마리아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다. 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 아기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나 귀한 뉴스입니까? 이 지구상에서 가장 좋은 뉴스. 그 얘기를 이 목동들이 전해줬어요. 마리아는 그걸 들었어요. 그게 누가 전하느냐? 뭐 유명한 부흥강사가 와서 모세가 다윗이, 그게 아니고 누가 전해주든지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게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이 성령 받고 복음 전했지만 그 뒤에 오고 오는 세대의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말을 듣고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도 누군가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저는 맨 처음에 5살 때 우리 옆집 여자 집사님이 우리 어머니에게 세대 예수 믿어야 돼, 그 말 한마디. 그래서 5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우리 7남매.
또 우리 아들들 셋, 우리 손자들, 이렇게 복음이 새댁 예수 믿어야 됐고 한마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거예요. 이 천사가 이 목동들에게 전해준 이 말씀. 그래서 맨 처음에 아기 예수를 증거하는, 만났고 또 증거하는 자가 됐어요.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들. 우리도 큰 일을 하려고, 많은 일을 하려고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지극히 작은 그 일 하나 충실하게 하면 충성된 종이라고, 작은 일에 충성했다라고 위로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 들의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즉시 갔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은 목자들이 무엇을 했느냐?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아서, 아, 그랬나? 그랬는가 보다. 아니라 바로 즉시 베들레헴 현장을 찾아갑니다. 주일 예배 듣고 말씀 듣고 오늘 목사님이 그렇게 말하더라. 참고로 아니에요. 엿새 동안 세상에 나가서 살 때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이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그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있는지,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날마다 삶의 현장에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주일 예배 그냥 드려지고 보고 가는 것으로는 안 돼요. 삶을 살아야 돼요. 여기서 또한 두 가지 주목할 만한 일이 있는데, 목자들이 찾아가서 그 마리아와 요셉에게 이야기하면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셨다고. 분명히 그들이 천사에게 들었잖아요. 근데 주께서 알리셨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누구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 우리 목회자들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오늘 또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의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끊임없이 해요. 전화 한 통화를 하는데도요, 그 전화 한 통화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도 있어요. 아, 새댁 예수 믿어야 돼. 그 지나가는 말이지 무슨 대단한 말이고요. 그런 일들이 오늘날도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남들이 놀고 쉬는 공일, 공일이에요, 공일. 월급도 못 받고 노는 공일. 근데 우리는 주의 전에 나와서 가장 귀한 예배를 드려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 천국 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리고 교회 여러 가지 봉사, 헌신.
우리가 이 땅에 살 수 있는 가장 귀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24시간 가지고 하는데 30시간 정도 일을 해야 돼요. 그만큼 우리는 바빠요. 세상 일을 다 하고 애들 다 키우고 다 하면서 또 예배 드려야죠. 새벽 기도도 해야죠. 성경 암송해야죠. 숙제해야죠. 또 전도해야죠. 얼마나 바쁜지. 그래도 그것을 억지로 마지못해서 하는 게 아니고 기쁨으로 감사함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최고로 좋은 기쁜 소식을 들었고 그 예수님을 만났고 그 예수님 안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고 노는 사람들, 또 잠잘 거 다 자고 그렇게 하면은 일 다 못해요. 가만히 이거 벗고 해도 되는가? 너무 조심하다 보니까 그것도 잊어버렸네. 좀 말씀 좀 해주시지. 여기 있는지도 모르고 했어 지금까지. 목자들이 빨리 가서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근데 누가 아는 사람이 있어야 물어보죠. 아무도 모르잖아요. 어떻게 찾아? 베들레헴에 집 몇 채 있나? 좀 있을 텐데. 어느 집에서 여기는 다 문 두드릴 수도 없는 거고. 근데 어떻게 찾죠? 성경에 다 있어요. 성경에 모든 답이 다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막 찾아요. 찾으면 몰라. 근데 성령께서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꼭 거기 가서 발걸음이 딱 서. 그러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도 많이 체험되어집니다. 찾았습니다. 성령 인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아기 예수를 만나는 체험을 했습니다. 우리도 찾으면 만납니다. 기도하고 말씀 보고 소원하면 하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주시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멀리 안 가도 되잖아요. 우리 안에 계시니까. 저 친구 하나가요, 미국 사람인데 가깝게 지냅니다. 그 친구가 지난번에도 와서 뭐 집에 도와주고 갔는데 그 친구 한 말이 새벽 2시에 전화해도 나는 아무 때고 달려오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친구 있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어느 때든지 어디서든지 주여 하면 벌써 딱 들으시고 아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도 아는 차원에서 학금이 아니라 만나는, 예수님을 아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는 이 영적인 체험, 이번 이 성탄절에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목자들이 이 베들레헴에 가서 이 아기 예수를 만나고 또 마리아하고 그 요셉 만나고 천사들이 한 이야기 세 마디 전했잖아요.
그 앞에 부분 아까 10절에서 15절에 보면 천사들이 한 그 얘기를 마리아에게 더 전했어요. 그 일을 하고 나서 찬송하며 돌아갔다 했습니다. 영광과 찬송을 돌리며 돌아갔다. 이 두 단어, 보통 우리 교회에서 많이 듣고 쓰는 단어지만 영광과 찬송, 누구에게? 하나님께. 누구에게? 하나님께 찬송, 영광 돌리는 것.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뭐예요? 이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예요? 이거예요. 주님이 오셔서 우리 천국 데려가시는 이 목적이 뭐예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예배할 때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누리면서 예배하는 거하고 그냥 건성으로 그냥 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이 어려운 때 정말 날마다 순간마다 정말 그 여러 가지 스트레스 쌓이는 이런 때에도 이기고 오늘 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나와서 주님 앞에 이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영적인 은혜와 체험이 꼭 넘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만나면 신앙의 대상이 바꿔집니다. 지금까지는 세상 물질 그리고 무슨 또 다른 종교들 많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만나면은 바꿔져요. 그리고 자기 욕심, 자기 기분, 자기 생각대로 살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살 것인가, 그것을 더 염두에 두요. 근데 그게 고통스럽고 힘들고 피곤한 게 아니에요. 감사해요. 그 하나님의 그 음성도 하나님의 그 따뜻한 손길도 위로의 평안한 마음도 주시니까 주님을 생각하면 할수록 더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을 체험하게 되니까 하는 거지. 누가 하라고 하는 데서 해요. 여기 여러분들 누가 좀 뭘 이렇게 해 저렇게 해서 말 듣고 할 사람이 누구나 있어요? 없어. 다 자기 생각대로 하고 자기 느낌대로 하고 자기 이해관계대로 하지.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듣고 깨닫고 예수를 만나고 믿게 된 거, 그 이후로 나의 삶이 변화된 거, 이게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목자들이 돌아가서 자기들이 들은 또 본 그리고 체험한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감사와 영광 돌리고 찬양하면서 돌아왔던 이것을 돌아가서 가만히 있겠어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아니, 자랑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 안에서 그냥 끌어오는 그 기쁨, 그 감격이 자기도 모르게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면 전화하다가 그 말 한마디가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 말이 아니고 성령께서 이 입술을 사용하셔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이 목자들이 천사에게 들었는데 천사에게 들었다고 하지 않고 주께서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우리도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영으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그렇게 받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자들은 예배 생활에 변화가 옵니다. 꾸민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영적인 변화가 와요. 그래서 육의 삶이 아니라 영적인 삶이 시작되어집니다. 우리들도 목자들이 아기 예수 만난 그 감격, 그 기쁨, 그 체험 가지고 주께 영광, 찬송 돌리면서 더 나아가서 이웃에게 이 복된 소식, 제일로 좋은 소식, 천지가 창조된 이후 이 마지막 때까지 가장 기쁜 좋은 소식, 아기 예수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사십시다. 이번 성탄절에 그렇게 기도하시겠지만 특별히 오늘 또 이 자리에 와서 이 기쁜 소식 들은 여러분들, 아기 예수 만난 감격과 기쁨, 감사 찬송하는 이 예배 생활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 전하고 우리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 아기 예수가 예언된 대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또 마지막 때 다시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고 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신앙까지도 전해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재림을 함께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작은 일에 충성했다고 위로받고 칭찬받고 상급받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0년 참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서 지켜주시고 보호 인도하여 주셨고, 오늘 이 성탄절날 아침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면서 목자들이 만난 아기 예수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도 목자들처럼 예수님 만난 사람인 사실을 깨닫고 너무너무 감사 감격하면서 날마다 삶의 현장에서 이 은혜를 누리며 또 이 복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며 또 하나 우리 주님 우리 데리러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곧 이루어질 텐데 그 복된 소식, 그 영원한 복음도 함께 전하여 주님 오실 때에 부끄러움 없이 영광 중에 주님 만나는 승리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